자, 그래서 골핑 머신을 이제 호머 켈리가 첫 번째 1969년도에 나왔을 때는 이 내용밖에 없었대요. 이게 이제 핵심 내용을 골프 스윙을 이제 21가지로 이제 요약한 거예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머리 위치 지키는 거. 고정 퍼스트, 그러니까 플레이어의 머리죠. 머리는 볼을 통과할 때 클럽 헤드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는데요. 자, 스파인 앵글이잖아요. 머리 위치를 지킨다는 건 스파인 앵글이거든요. 웨지는 스파인 앵글이 숙이는 각도도 있고 그 대신 좌우의 이 스파인 앵글은 별로 없겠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스탠스가 넓어지니까 좌우 스파인 앵글도 있죠. 그럼 이 상태로 내가 그대로 유지를 하면 드라이버는 드라이버에 맞게끔 제자리를 찾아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웨지는 측면 스파인 앵글이 없고 그 상태로 머리 위치를 지키면 제자리 찾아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왜냐면 왼팔하고 클럽은 머신 컨셉에 의해서 수동적인 상태인 거잖아요. 자, 그리고 머리는 회전할 수 있대요. 머리가 움직이지 말라고 해서 진짜 경주마처럼 시선을 여기 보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돌아가도 상관없다는 거죠. 하지만 스웨이나 밥 되면 안 된대요. 자, 스웨이가 뭐냐면 어드레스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이는 스웨이라고 하고, 밥은 뭐냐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뭘까요? 밥이 되려면 이 스파인 앵글이 숙였던 게 일어났다가 펴지면 이거 안 된다는 거고, 스웨이는 설정을 했으면 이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던데 얘가 이렇게 더 간다는 얘기는 측면으로 스파인 앵글의 변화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활용하는 프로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오해가 뭐냐면 공을 끝까지 보라는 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끝까지 보라면 어떤 동작을 하시나요? 스윙을 해요. 공을 끝까지 보래요. 여기를 보고 있죠. 자, 공을 끝까지 본다는 거를 우리가 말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제 주먹이 공이에요. 여기서 공이 탁 맞았어요. 그 공을 끝까지 보려면 시선이 얘를 따라가는 게 끝까지 보는 거잖아요. 그럼 이 고개가 어떻게 될까요? 회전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오른쪽이 푸시가 되고 왼쪽이 pull이 되는 게 자연스러워져요. 근데 만약에 시선이 공이 나갔는데도 바닥을 보고 있으면 막힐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많이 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애니카 소렌스탐이나 박인비 프로, 뭐 데이비드 듀발 같은 경우는 먼저 돌아가죠. 그러니까 척추에 머리가 붙어 있잖아요. 자, 제 주먹이 머리고 제 팔뚝이 척추면 얘는 머리가 움직인 걸까요? 스파인이 움직였네? 안 움직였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돌린다고 해서 이 숙인 각도 안 움직이고, 이렇게 놓고 돌린다고 해도 안 움직인 거죠. 머리가 움직이는 건 뭐냐면 이렇게 움직이든지 이렇게 움직이든지 결국 스파인 앵글을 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골프 트렌드가 이제 공을 끝까지 본다는 얘기를 오른쪽 귀로 보라고 하잖아요. 공 맞는 순간에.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회전이 돼야 돼. 얘가 틀어져야지 왼쪽 열리는 게 잘 되거든요. 오른쪽 푸시에 의해서 왼쪽 pull이. 그럼 스파인 앵글 유지가 편하겠지. 자, 이거를 우리 영상을 한번 봐볼까요? 자, 더스틴 존슨이 어떻게 스윙하는지를 한번 봐볼게요. 자, 시선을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요? 공이 막기도 전에 벌써 시선은 이 앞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왼쪽 어깨가 막히지가 않고 잘 풀이 돼주거든요. 그렇죠. 모션으로 봐야죠. 그러면 어떤 게 좋아지냐면 여기서 시선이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처음에 더스틴 존슨이 설정했던 이 스파인 앵글이 기가 막히게 맞아요. 그럼 어깨 위치를 보면 오른쪽은 되게 푸시가 된 위치죠. 왼쪽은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얘를 잡으면 얘가 막혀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귀로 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머리가 이건 움직인 게 아닌 거잖아요. 자, 3번이 뭐냐면 클럽 샤프트는 손에서 흔들림이 없어야 된대. 견고하게 그립 잡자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힌지 조립체는 클럽 페이스 정렬을 제어한대. 힌지가 뭐냐면 아까 우리 경첩 얘기했죠. 경첩이 왼팔이 내 몸에 경첩이 이렇게 붙게끔 설정을 할 거냐, 이렇게 붙게끔 설정을 할 거냐에서 얘는 이제 그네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서 몸의 움직임이 이렇게 바뀌면 자, 왼손등이 클럽 페이스라고 치면 closing만 되죠. 근데 이렇게 붙어 있다고 치면 어떻게 보면 하늘을 봐요. 그 클럽 페이스를 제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클럽 샤프트는 기울어진 플레인에 완벽히 놓여야 된대요. 기울어진 경사면에 이렇게. 그리고 클럽 샤프트는 평행한 경우를 제어하고 항상 플레인 라인을 가리켜야 된대요. 자, 우리가 얘를 스윙을 하는데 라인은 이 클럽 샤프트의 연장선이 저 바닥에 있는 라인을 이렇게 지키잖아요. 지켜요. 그럼 계속 지키면 결국은 이렇게 평행이 되거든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라인을 잘 지키려면. 이쪽 끝이 이 뒤에 라인이 쭉 있다고 치면 저기부터 계속 가리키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는 그립 끝이 바닥에 있는 라인을 지키는 거고, 여기서 다시 한번 저 라인을 또 이렇게 잘 지키고 들어가면 다시 한번 평행이 되겠죠. 그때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 반대쪽이 저 뒤에부터 가리키고 들어가요. 그럼 오른쪽이 푸시가 되고 왼쪽이 풀이 되시죠. 계속 지키고 다시 한번 평행이 되고 피니시가 되고. 이게 결국은 클럽 샤프트 제어하는 거겠죠.